라운드 1, 별 하나 캐릭터 그림자 맞추기. 라운드 2, 별 셋 장난감 그림자 맞추기. 라운드 3, 별 5 요괴볼 그림자 맞추기. 점차 난이도가 높아지니 꼭 끝까지 도전해주세요.
찬스토이TV.
안녕하세요, 찬스토이TV입니다. 아, 나찬이 다급해 보이네요. 무슨 일이죠? 교장 선생님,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죠? 왕마 요괴들이 다 사라졌어요. 왕마 요괴 메카드 마지막 화를 보고 자기들은 이제 더 이상 친구들을 볼 수 없다고 생각하고 실망하여 사라져버렸어요. 어머나 세상에, 그럼 요괴 레이더로 찾아보죠. 이런, 요괴 레이더가 고장났어요. 왕마 요괴들이 그림자로 변하여 숨었군요. 여러분이 그림자를 보고 누구인지 그 이름을 맞추면 왕마 요괴들이 나타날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제일 멋있는 그림자로 변한 왕마 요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교장 선생님 말씀 잘 들으셨죠? 지금부터 라운드 소개해드릴게요. 라운드 1, 별 하나 난이도 하 캐릭터 그림자 맞추기. 라운드 2, 별 셋 난이도 중 장난감 그림자 맞추기. 라운드 3, 별 5 난이도 상 요괴볼 그림자 맞추기. 점차 난이도가 높아지니 꼭 끝까지 도전해주세요. 그림자로 숨은 왕마 요괴들을 찾아볼까요? Go go go! 아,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찬스토이TV가 더 재미있는 장난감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3, 2, 1.
먼저 캐릭터 버전입니다. 누구의 그림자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방향도 한번 바꿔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네, 섭풍기였네요. 나는야 섭섭한 섭풍기. 날 찾아줘서 고마워요. 이번엔 누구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방향도 한번 바꿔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네, 폭염이네요. 나는야 불타는 난로 요괴 폭요미. 날 찾아줘서 고마워. 아, 이 그림자는 누구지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방향도 한번 바꿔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네, 아이시령이네요. 나는야 손 시려 마음 시려 아이시령. 고마워 친구들. 이번엔 누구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방향도 한번 바꿔볼까요? 꼭 걸어오는 것 같네요. 정답은 네, 뻥옥타브네요. 뻥뻥뻥 옥타브. 역시 날 찾아줄 줄 알았어. 고마워.
누구의 그림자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방향도 한번 바꿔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네, 마가마가네요. 아하하하, 나는야 다 막는 마가마가 찾아줘서 고마워. 마지막 문제 누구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방향도 한번 바꿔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다뚜루뚜네요. 나는야 다 뚫어버리는 다뚜루뚜. 고마워 친구들. 제 2라운드 좀 더 어려워진 장난감 버전. 오, 2라운드는 그림자들이 뒤집혔네요. 어떤 장난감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다시 뒤집어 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네, 폭요미네요. 아우 짜증나. 이놈의 인기는 금방 찾아버렸네. 이번 장난감은 누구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다시 뒤집어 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네, 아이시령이네요. 이런, 얼음으로 변할 걸 그랬군. 아, 이 장난감은 누구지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다시 뒤집어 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네, 마가마가네요. 아, 벽 뒤에 숨을 걸 그랬어. 이번엔 누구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다시 뒤집어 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다뚜루뚜네요. 땅속으로 들어갈걸. 누구의 그림자인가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다시 뒤집어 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네, 섭풍기였네요. 내 그림자 정말 멋지지요? 마지막 문제 누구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다시 뒤집어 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네, 뻥옥타브네요. 아, 나 뻥옥타부 아닌데? 하하하하, 들켜버렸군. 대망의 제3라운드 최고 난이도를 자랑하는 요괴볼 그림자 맞추기. 누구의 요괴볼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그림자를 없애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왕마 요괴 팝업 섭풍기. 누구의 요괴볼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그림자를 없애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왕마 요괴 팝업 다뚜루뚜. 누구의 그림자인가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그림자를 없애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왕마 요괴 팝업 마가마가.
누구의 요괴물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그림자를 없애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왕마 요괴 타버 뻥 옥타브. 누구의 요괴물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그림자를 없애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왕마 요괴 타버 아이시령. 마지막 문제 누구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요? 그림자를 없애볼까요? 이제 아시겠죠? 정답은 왕마 요괴 타버 폭요미. 여러분, 우리 왕마 요괴들을 찾아서 고마워. 만화는 끝이 났지만 찬스토이TV와 함께 여러분을 계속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기다리시면 여러분이 많이 기다리셨던 짜갈레온에 대한 영상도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